됐어. 그만 얘기해. 자야 돼. 좀 체력이, 아, 자는 게 아니고 밥 먹어야 돼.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아, 하나 먹을게요, 아저씨. 아, 총 구해, 구해줬잖아요. 지만 잔뜩 먹었네. 나도 하나 먹으면 안 돼? 이 빨간색 펴준 거 봐. 하나 줄 수 있지 않나? 좀 너무한데?
I could eat anything right now.
조준이 안 되네. 와, 상... 아이고, 루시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육 개월 구독 기념으로 제가 맛있는 맛있는 신선한 고기, 늑대고기 날것을 요리해 드릴게요. 같이 드실래요? <laughs> 자, 일단 저 한 입 먹을게요. 자, 저 먹고 루시님도 한 입 하세요. 아시겠죠? 자, 일단 한 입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 먹어버렸네. <laughs> 다음에 드릴게요. 자, 물을 한 입 할까요? 좀 목이 너무 마른데? 눈을 녹이자. 일 리터. 야, 목이 너무 마른데? 지금 시간 끌기 아까우니까 그냥 정화하죠. 좋습니다. 물 녹였으니까 먹죠. 오랜만에 변기물이 아니고, 변기에서 떠온 물이 아니고 신선하게 눈을 녹인 물입니다. 쩔죠? 제레미야 씨, 저는 늑대를 잡아온 늑대고기를 먹었답니다. 당신은 여기서 먼지 낀 통조림이나 드시라고요. <laughs> 하나만 더 먹을게요. <laughs> 음, 스멜. 음, 꿀맛. 고든 램지가 요리해준 스테이크도 안 부러운 그 맛. 음, 허브 솔트가 뿌려진 향긋한 향과 함께 느껴지는 입에 퍼지는 육즙. 음, 맛있어. 이 맛이야. 자, 그러면은 맵에 표시된 곳으로 따라가 볼까요? 생존학교. 지금 제가 이쪽에 이쪽에 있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려면은 이렇게 나무를 조금 이렇게 건너서 올라가야겠군요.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총알도 한 발 안 줘? 총알 좀 줘야 되잖아. 아, 줬다, 줬다. 총알 다섯 발 줬다. 감사, 감사.
얄밉다고요? 왜 얄미워요? 님들 제레미야 편이에요? 제 편 하셔야죠. 제 팬이잖아요, 제 팬. 일본이라는 뜻. <laughs> 자, 이 위로 올라가면은 아마 생존 학교가 나올 겁니다. 미션이죠? <clears throat> 근데 뭐 꼭 저기서 노루를 잡아야 되는 거야? 노루 아무데나 있는 거 아마 아무거나 그냥 잡아서 가져가면 안 되나? 미션. 사슴을 찾고 추적하고 쏘고 도축하는 법을 외우세요. 제레미야의 오두막에 있는 보관용기에 사슴고기를 채워 넣으세요. 십 킬로그램? 장난하나? 아니, 그러면 적어도 노루 한 두세 마리는 잡아야 된다는 얘긴데? 아니, 얘네 진짜 무슨 사냥기술 알려준다면서 지 냉장고 채우려고 너무하네. 여기 등쳐먹는 애들밖에 없어. 스토리 진행 많이 되었나요? 아니요. 그닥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총 고치고 제레미야에게 갖다 줬습니다. 그게 지금 끝이고요. 총을 갖다 줬더니 제레미야가 사냥 기술을 알려준다면서 글쎄 고기를 구워오라네요. 좀 억울하지만 가는 중입니다. 저 사슴 시체 아니야? 아닌가? 살아있는 사슴인가? 아이씨, 나뭇가지잖아. 아이, 스코프도 좀 껴주지. 아이, 본래 총에 이 기본 스코프를 꽂아줘야지. 이 뭐야, 이 가늠자 이거 완전 고전 그 뭐냐 윈도우 구십오 시절 같잖아. 적어도 뭐 홀로그램, red dot sight 이런 거는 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상 배그충.
음 사슴고기를 가져왔군. 잘했소. 이번엔 덫을 만들 차례군. 덫을 만들 땔감 좀 가져오시오.
안돼, 안돼, 안돼. 그럴 리 없어요. 그럴 리 없어요. 제레미야도 양심이 있지. 아, 이 총도 구해줬다. 밥도 챙겨줬다. 아니, 생각해보니까 내가 목숨도 살려줬는데 생명의 은인한테 지금 뭐 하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자, 여기가 딱 봐도 생존학교죠? 생긴 게? 여기서 이제 노루를 조금 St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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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아, 아니야, 이건 원래 안 죽는 거예요. 맞았는데 지금 추적하라는 미션이 뜬 것 같아요. 지금 위에 업데이트 됐거든, 미션이. 맞았는데 지금 피를 흘리면서 도망가는 거야. 내 말 맞지? 그치? 맞아. 아무튼 맞음. 맞았음. 좋아. 트레이서 무빙으로 간다. 사슴이 날 보고 있어. 노루야. 궁극의 궁극의 접근. 더 접근해. 최대한 근접을 합니다. 궁극의 지랄병! 어? 아니 말도 안 돼. 이게 안 맞아? 아, 총알 다 쓰겠네. 아니 이게 왜 안 맞... 어이가 없네. 근데 총 쏘기가 어렵나요? 그럼요. 총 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스킬입니다. 아니 안 맞을 리가 없는데 근데. 궁극의 퍼져나가는 칠병! <gasps> 아니 님들 진짜 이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저는 분명히 가늠자에 맞췄고 총알 몇 발이야 지금? 아, 나 개빡치네. 아 이게 이게 총이야. 이게 이게 총이야. 이거 차라리 화살이 더 맞겠다 이거. 좀 더 접근해. 좀 더, 좀 더, 좀 더. 이 총 거의 샷건인가봐. 어? 샷건급 사정거리인가봐. 아까 늑대는 잘 맞았는데 이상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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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가까이 가서 쏘고 싶은데 가까이 가면 도망가요. 여기 기어가야 돼, 엉금엉금. 근데 내가 가는 만큼 쟤도 더 도망가. 결론? 결론? 노루 나쁜 놈.
대자연을 수호하는 나쁜 놈. 일로와. 내가 대자연을 수호한다. 돌아와, 제발. 어딨어? 제발 한 입만. 나한테 죽어야 너한테도 좋아. 하나, 둘, 셋, 넷. 언제 또 저기까지 내려갔대. 아이, 정말. 정말 노루는 못 말려. 진짜 차라리 늑대가 더 쉬운 게 늑대는 나한테 달려오거든. 노루는 못 말린다니까. 접근. Approaching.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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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보셈! 오케이. 봤다. 일로 온다. 하나, 둘. 하나, 둘. 와봐, 와봐, 와봐. 봐봐. 하나. 아, 왜 또 가? 제발. 살이 통통하게 오른 노루이기를. 와, 도망간다. 이거 어떻게 잡지? 노루 잡는 법 좀요. 아니, 이 사정거리에서도 총이 안 맞으면은 이거 노루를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저 위에, 위에도 한 마리 있고. 설마 이거 탄도학 있나? 아니, 근데 탄도학이 없어도 지금 이 거리가 한 오십 미터 되거든요? 딱 봐도 오십 미터면은, 오십 미터면 원래 한 이 정도 거리 조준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쏴야 돼. 탄도학이 되면은. 표적의 아래쪽을 쏴야 돼. 그래야 맞는, 맞는 거리인데. 제발 좀만 더 접근하자. 아씨, 앉아서 가가지고 이거 개답답해.
근데 여기 늑대도 없어요. 여기, 여기 위치에는 늑대가 없어. 이 맵에는. 로셈, 요 로셈. 아, 거기 말고 일로 오라고. 에라이 모르겠다. 어! 맞았다. 추적한다. 아, 아니 그만 도망가. 아, 도망가는 거 봐 진짜. 소름 돋게 잘 도망가네. 추적합니다. 음, 피가 떨어졌군. 음, 이 피는 음, 에이비형이구만. 이 녀석 금방 따라가 주지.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근데? 갔는데 늑대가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 좋아, 피가 뚜둑 뚝뚝. 아, 벌써 배고파하면 어떡해요. 아직 뜯지도 않았는데 고기. 여기 있다. 너 내가 쏘내니?
I have to be more careful.
아유, 손목이 왜 뼈, 씨.
Brain risk could mean death out here.
<laughs> 잠깐만. 총 쐈다고 손목이 삐는 경우가 어딨어요. 추락? 뭔 추락? 구 킬로그램 있다. 구 킬로그램. 다 뽑아. 두 시간 이십일 분? 야, 이거 불 피우고 해야겠는데? 추워가지고. 아, 춥진 않겠다. 그냥 뜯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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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배고픔 게이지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곰팡이 핀 육포 먹어주시고, 초콜릿바 먹어주시고. 아, 개무거워. <laughs> 잠깐만, 나 몇 킬로 오버됐냐? 오십오 킬로그램. 야, 이거 어떡하지? 생각을 해보자. 어차피 지금 구 점 사 킬로그램라 퀘스트 달성 못한단 말이야? 그러면 한 마리 더 잡을 거잖아. 한 마리 더 잡을 거면 어차피 오 킬로그램 이상은 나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캠프파이어를 킨 다음에 오 킬로그램를 먹어. 그러면은 배고픔도 채우고. 야, 불쏘시개가 이거 이상한데? 잠깐만, 뜯어, 뜯어. 신문지 뜯어.
됐다. 자, 일단 바위 뒤에 숨어. 불을 피우려면은 바위 옆에서 숨는 게 최고입니다. 뜯는 게 최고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무거워. 영차. 영차. 오늘 밖에서 자야겠는데 그냥? 어차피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근데 방풍 효과가 안 뜨네. 어? 아, 제발요. 아니, 왜 안 되는데요? 아니, 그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됐다. 휴! 여기서 실패하면 늑대한테 백 퍼센트 확률로 물립니다. 끼끼끼. 도망가야지 이제 친구야. 그렇지. 거기 남은 시체나 먹으라고. 내장이랑 내가 남겨놨어. 순대나 먹어. 됐다. 휴. 자, 일단 아까 삼나무 장작 많이 가져온 거 있거든요. 두 시간짜리 넣어주시고, 여기서 고기를 바로 요리를 해서 냄새나는 사슴고기 날 것. 왜 냄새나는 거지? 신선한 게 아니네. 목말라, 목말라. 일단 물 마셔. 근데 내가 노루한테 총알 두 발 박았잖아요. 사실 둘 다른 노루에 박힌 거 아닐까? <laughs> 아니겠지? <laughs> 자, 요리하자. 맛있는 소리. 야, 두 개 먹었는데 꽉 차네. 좋았고, 지금 오십일 킬로그램거든요. 왜 이렇게 무겁지? 몸이? 너무나 무거운데? 좀 버릴 거 버려야겠다.
나무까지 오 점 이오 킬로그램? 음. 자, 눈을 일 리터 녹여주시고 정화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마시고. 지금 걸을 수 있나? 그닥 내, 느리진 않네. 그러면은 횃불 하나 가져가고 돌아갑시다. 집에 가서 이거 늑대 고기, 아니 노루고기 넣어놓고 다시 옵시다. 어차피 무거워서 못 들고 와. 한 번에. 한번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지금 내 짐이 오십이 킬로그램. 아, 만약에 내가 아까 그 가죽 같은 거, 여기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가죽 같은 거 없네? 나 가죽 어딨지?
The sun's setting. It's gonna get a lot colder soon.
제레미야 집에 있나? 아, 잠깐만, 나 가죽 어디다 두고 왔지? 내장이랑 말린 거 다 어디다 놨지? 제레미야 집에 있겠지? <laughs> 잠깐만, 생각이 안 나. 나 어디다 내려놨는지. 아, 말린 내장 없어지면 안 되는데. 말린 가죽이랑 그거 나중에 그거 풀세트 맞추려고 말려놓은 건데. 제레미야가 설마? 내가 총 고치러 간 틈에 기억 못하는 거 알고 지금 숨겨놓은 건가? 에이, 아닐 거예요. 예, 아니겠죠. 아, 느려 느려 느려. 어떻게 버릴 거 없나? 됐고, 좀 버리자. 아씨, 개 느려. 덫? 볼트 커터? 이거 들고 다녀야 되나?
귀여워요? 볼트 커터가 귀여워요? 쩐다. 철물점 가면은 십덕사 하시겠네. <laughs> 오, 이거 이끼 있다. 이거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천연, 천연 의약품이야. 이런 거 챙겨줘야 돼. 근데 길을 모르겠는데 나 어디서 왔죠? 죄송한데 노루 쫓아오느라고 지금 길을 잃었거든? 저 언덕을 이렇게 넘어서 다시 가면 되나? 어디 언덕이지? 요쪽, 요쪽이었나? 아, 여기는 길을 표시해줄 그게 없어가지고 애매하네. 아, 님들도 모르잖아요, 솔직히. 여기 철길도 없는데 어떻게 알아, 뭐. 여러분들도 모르잖아요. 저만 모르는 거 아니죠? 그쵸? 내 말 맞죠? 에휴. 자, 이거 가져갑니다. 니끼 몇 개 뜯었다고 이렇게 무거워지나? 아, 아니, 아니, 아니지? 버려, 이런 거. 됐다. 가속도를 받아서. 자, 이 산을 넘으면은 아마 보이지 않을까요? 잠깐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레미야 방금 깨어나서 앉아있었죠, 침대에. 그럼 걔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아니야, 지도? 지도 나 쫓아다니면서 이 가방 역할이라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옆에서 코치해주고? 어, 이상하네. 그 잿빛 할머니는 눈이 안 보여서 못 돌아다닌다 쳐도 걔는 이제 돌아다닐 수 있잖아. 아, 나 진짜 또 당했네 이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길을 찾는 겁니다. 길을 찾아서 이동합시다. 움직이는 거 들키면 고기 구해오라고 못 시키잖아요.
I need to find a place to rest.
할머니 내 노예 잘 받았습니다. 정말 쉬운 녀석이네요. 히읗히읗.
외부인이라고 그렇게 부려먹더니만은 돌려 쓰시네. 응? 자, 내가 지금 여기서 내가 여기 내가 만약 여기로 왔어. 내가 잘못 나가면은 아, 여, 여기였는데? 자, 여기서 내가 아까 이쪽 길로 나왔으니까 이쪽으로 가면은 철길이 나올 텐데 이쪽 길로 휘어야 돼. 그렇단 얘기는 즉 여기로 가야 된다는 얘기. 좋았다. 지도 보기 좋았다. 이게 독도법이죠. 이게 군필만 할 수 있는 독도법이죠. 이거 뭐야 근데? 나무 밑둥이구나? <laughs> 중요한 건 아직 호수를 벗어나지 못했다는 점과 이 도끼들이 돌아다니고 있다는 점. 자, 소수가 여기 있다는 것은 내가 아까 여기 끝에쯤 있다는 거고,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면은 올가미 농장이 나온다. 그렇다는 뜻은 즉 이 산을 넘으면은 농장이 있다는 뜻. 아! 쌌다. 다시 먹어. 아우, 개 무거워. 이거 한번 멈추면 너 엄청 느려지네. 멈추지 마. 어, 개 느려. 뭐야? 왜 느리지? 뭔가 잘못됐는데? 이상해요. 됐다. 빨라졌다. 자, 비스듬히 올라갑시다. 너무 높은 길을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면은 발목이 아작날 수가 있어요. 발목이 아작날 수. 지금 오십 킬로그램 넘게 들었거든? 이 오십 킬로그램 상태로 올라가면은 이 발목이 쿠쿠다스 마냥 박살나더라고, 이 캐릭터가. 자, 온도 상태 괜찮고요. 피곤한 상태가 굉장히 높네요. 저는 절대 노숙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반드시 살아서 돌아가겠습니다. 걸어서, 걸어서 집까지 갈 겁니다.
어, 잠깐만, 길이 여기가 아닌가벼. 이렇게 길이 막혀있을 리가 없는데. 흠, 잘못 왔나? 흠.